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팔 회 중구의 제일 차 정례회 제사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보고사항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사팀장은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팀장 김준석입니다. 제이백오십팔 회 중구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사 차 본회의에 앞서 휴회 기간 중 실시한 의안 접수 및 안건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구의회 공무국의 출장 보고의 건이 접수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하여 드린 유인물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고향사랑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이천이십사 년도 사회복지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건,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에 관한 건은 원안 가결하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의결한 심사결과 보고서가 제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하여 드린 심사보고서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지방자치법 제팔십이 조 규정에 따른 의장의 직권상정 권한으로 중구청장이 제출한 수정안을 포함한 최초의 원안을 오늘 본회의에 부의하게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이에 따라 금일 이정수 의원님의 대표 발의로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이 제출되었고, 차례로 김선옥 의원님이 대표 발의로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이 제출되었으며, 다음으로 윤양수 의원님의 대표 발의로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이 제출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사 차 본회의에서는 사전에 배부해드린 의사 일정대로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비롯한 모두 여섯 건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팀장 수고하셨습니다. 회의 진행에 앞서 오 분 자유 발언을 신청하신 유은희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그럼 유은희 의원님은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중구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사회도시위원회 유은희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윤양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김재성 구청장님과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오늘 저는 중구 공동체의 현실과 대전 영시축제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대전시는 이천이십삼 년 대전 영시축제가 백구만 명의 방문객과 천칠백삼십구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라는 성과를 보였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대전형 에든버러 축제를 지향하여 지난해보다 축제 기간을 이 일 연장해 구 일 동안 이백만 명의 방문을 목표로 확대 개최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영시축제의 주요 행사 구역 대다수는 저희 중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위원은 대전시가 홍보하는 천칠백삼십구억 원의 경제 효과가 우리 중구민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실제로 작년 축제 기간에는 광범위한 구간의 교통 통제와 행사 구조물로 인해 인근 상인들의 매출 손실을 겪어 많은 민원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식당은 교통 불편으로 예약 손님이 주문을 취소하여 준비한 음식을 폐기했고 식음료 중심이 지, 중심의 지하 상가 외에는 축제장과 멀어져 오히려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불만도 있었습니다. 특히 의료기관과 같은 병의원 업종은 교통 접근성 문제로 매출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올해는 축제 기간이 지난해보다 길어져 차량 통제도 확대될 예정인 만큼 중구의 소상공인들의 매출 타격이 크게 우려됩니다. 또한 대전시가 대전형 에든버러 축제를 지향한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에든버러 축제는 세계 최대 공연예술 축제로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별도의 공연 장소를 마련한 대신 도시 전체를 무대로 활용하되 정체성과 컨셉이 굉장히 뚜렷한 축제입니다. 에든버러 축제에서 지자체인 에든버러시는 축제의 일부 지원을 하되 공공의, 개, 공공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를 중시하여 축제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대전 영시축제는 어떻습니까? 먼저 이천이십삼 년 축제에 대한 주된 비판은 정체성 부재였습니다. 축제의 핵심 콘텐츠 부재로 차별성이 없음, 대전 지역의 고유, 고유한 아이덴티티가 드러나지 않음, 스토리텔링 부족으로 축제가 잘 확립되지 않음, 시간여행 컨셉이 관람, 관람객들에게 공감되지 않음, 다수의 전문가들과 참가자들이 위와 같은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과도하게 공공주도형으로 이루어졌다는 점과 지역 공동체의 참여 부족 등을 꼬집는 비판이 이어졌는데, 이를 통해 대전 영시축제가 시민 주도형의 정체성이 뚜렷한 지자체의 개입을 최소화한 에든버러 축제와는 정반대의 성향을 보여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축제가 지속 가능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지역 공동체의 자발적 참여와 이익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중구 공동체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리 중구의 소상공인들은 영시축제의 주요 거리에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들은 소상공인 진흥공단 이전 문제로 인해 경제적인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중앙로 지하상가 문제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아 중앙로 지하상가 비상대책위원회에서는 축제 보이콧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전시의 실정으로 인해 우리 중구 공동체는 붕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산을 늘리고 기간을 연장하는 것이 축제의 지속 가능성과 중구의 공동체 상황에 어떤 도움이 될지 의문스럽습니다. 축제가 지속 가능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진정한 대전형 에든버러 축제가 되기 위해 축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무엇보다 무너진 중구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공동체가 무너진 채로 진행되는 축제는 속빈 강정에 불과합니다. 중구 공동체의 진정 이익이 되는 대전 영시축제가 되길 바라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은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동료의원 여러분, 그동안 바쁘신 중에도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을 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의원님 여러분과 집행기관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회의 일정에 따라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도 고향사랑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부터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에 관한 건까지 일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김선옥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선옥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금번 제일 차 정례회 기간 중 당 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이천이십사 년도 고향사랑기금 및 사회복지기금 운영계획 변경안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예비비 지출, 기금 결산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도 고향사랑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기금 적립 추세를 반영하여 기금 운용 계획을 변경하는 것으로 별다른 문제점이 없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도 사회복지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기 위하여 기금 운용 계획을 변경하는 것으로 특별한 문제점이 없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현액은 칠천육백억 칠천오백삼십팔만 원으로서 이 중 세입 결산액은 칠천육백칠십육억 천삼백육십칠만 원이며 세입 결산액은 육천사백삼십삼억 삼천칠백사십삼만 원으로 결산상 잉여금은 천이백사십이억 칠천육백이십사만 원이며 순세계 잉여금은 이백구십사억 육천팔백십팔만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건입니다. 예비비 지출은 총 열두 건 십일억 사천팔백구십만 원이며 주요 내용은 중구청장 재선거에 따른 선거관리 경비 납부 및 조기, 조직 개편에 따른 신설 부서의 사무공간 재배치, 집중호우 및 침수 등 피해시설 긴급복지 등을 위하여 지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에 관한 건입니다. 전년도 말 조성액이 칠백삼십육억 사천이백십구만 원이며 당해년도 조성액은 이백이십팔억 육백이십만 원이고 당해년도 사용액은 사십이억 구천이백사십일만 원으로 당해 연도말 조성액은 구백이십일억 오천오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어려운 구재정 여건을 감안하여 집행 잔액이 과다 발생하지 않도록 예산, 예산 편성 시 충분한 사전 검토와 세밀한 사업 효과 분석으로 불요불급한 예산은 과감히 삭감하여 예산 운용의 철저를 기하여 적절하게 집행할 것을 당부하였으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건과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에 관한 건은 중구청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의원 여러분, 보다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고 당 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이 심도 있게 심사하신 내용을 감안하시어 당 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원안대로 승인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옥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방금 심사 보고한 안건에 대하여 심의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도 고향사랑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십니까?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년도 사회복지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십니까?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십니까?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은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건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십니까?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건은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에 관한 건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십니까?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에 관한 건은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앞서, 앞서 의사 보고를 들으신 바와 같이 비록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되어 있지만 특히 예산에 관한 관련된 안건은 지방의회의 존재와 그 의무의 본질에 비추어 볼 때 본회의의 최종 의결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관련 법령에 근거하여 본의장이 직권 상정하게 되었음을 제안 이유의 변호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 발의 수정안이 세 건일 때 안건에 대한 심의 의결에 앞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하여 세 건의 수정안이 각각 제출됨에 따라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회의규칙 제사십삼 조에 의거하여 본 의원이 발의한 수정안을 먼저 심의 의결하고 만약 부결될 경우 차례로 김선옥 의원님이 발의하신 수정안을 심의 의결하고 만약 부결될 경우 다음으로 기정수 의원님이 발의하신 수정안을 반복해서 심의 의결하고 또 그 또한 부결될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구청장이 제출한 원안에 대하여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의원 여러분, 본 의원이 발의한 수정안에 대한 심의 의견은 지방자치법 제오십구 조 지방의회 의장 직무대리 규정에 따라 육상래 부의장님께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상래 부의장님 나오셔서 의사 진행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잠깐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정의 요청합니다. 정회 요청합니다.
예, 우리 유수열 의원님이 정회를 요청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동의가 있습니까? 예. 그러면 아, 몇 분 정도 했습니까? 십 분? 십 분이면 여기 있는 분들 다 십 분 동안 기다리니까 한 오 분 정도 하면 어때? 예, 오 분으로 하는 것으로 해서 정회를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되었으므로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상래 부장님 나오셔서 의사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성원이 되었으므로 개회를 선, 선언하겠습니다. 맞지? 응? 그냥 아, 개회했어? 어. 예. 방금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방자치법 제오십구 조 규정에 따라 본의원의 회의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원만하게 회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윤양수 의장님께서 발의하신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을 심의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을 발의하신 윤양수 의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리 의원 여러분, 아, 사회 산성동, 유천동, 문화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윤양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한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불효불급한 사업 및 소요 예산을 과다하게 책정해 놓은 사업 등을 일부 조정하여 예산의 효율적인 활용을 도모하려는 것으로, 주요 내용으로는 기획홍보실 구보 발간, 시간 선택제 임기제, 정책개발실, 정책자문단 자문수당, 총무과, 구민의 날, 시정, 시장 연두 방문 등 각종 행사 지원 등 일곱 건입니다. 일자리 경제과 지역 사랑 상품권 특히, 특화 및 고도화 전력 수립 용역, 안전총괄과 보이는 소화기 설치, 도시 활성화과 유천 전통시장 상가 리모델링 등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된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고 제시한 수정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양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토론 순서가 되겠습니다만 동안 안건은 배부해드린 예산결산위원회의 심사보고서와 원안 직권상정에 대한 의장님의 제안 설명과 더불어 수정안을 발의하신 윤양수 의장님의 제안 설명으로 가름하여 답변을 생략하고 찬반 토론을 거쳐 표, 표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 없으시므로 토론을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토론은 반대 토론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윤양수 의원님의 수정안에 대하여 반대 토론하실 의원님 있으십니까? 더 이상 반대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안 계시므로 다음은 윤양수 의원님의 수정안에 대하여 찬성 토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하고 윤양수 의원님이 발의하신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수정안을 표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회의규칙 제삼십팔 조의 규정에 의거 윤양수 의원님이 발의하신 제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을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표결 방법은 기립 표결로 실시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기립 표결 방법으로 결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먼저 윤양수 의원님이 발의하신 수정안에 대하여 찬성하는 의원님께서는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윤양수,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윤양수 의원님이 발의하신 수정안에 대하여 반대하는 의원님께서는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이어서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어, 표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재적의원 십일 명 중 십일 명이 출석하여 찬성 육 명, 반대 영 명, 기권 오 명으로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을 득-, 득하였으므로 의사일정 제육 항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윤양수 의원님이 발의, 발의, 발의한 수정안이 가결됐으므로 수정안 부분은 수정안대로, 나머지 부분은 중구청장이 제출한 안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이후로 의사진행은 윤양수 의장님의 사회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윤양수 의장님 나오셔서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동료인 여러분, 그리고 김제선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건 심사를 위해 수고해 주신 의원님들과 협조해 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오십팔 회 중구의 제일 차 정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